추피 추피 추피추 주니 토니. 토니, 오늘이 무슨 날이게?
우리 소풍 가는 날. <laughs>
<laughs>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안 돼! 소풍도 못 가고 이게 뭐야?
안 되겠어, 토니. 맛있는 거 먹고 기분 풀자.
좋아, 이 기분을 날릴 수 있는 건 역시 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토니, 소스 듬뿍 묻은 양념치킨이 최고지!
주니, 치킨은 프라이드 치킨이지. 이름만 들어도 힘이 나. 치킨 치킨. 한 입만 먹어도 신이 나. 치킨 치킨. 양념치킨과 비교하지 마. 치킨의 기본은 프라이드.
바삭바삭 튀김옷 고소한 냄새까지 치킨계의 전설 프라이드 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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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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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의 주문. 왼손은 닭다리 오른손은 닭날개 치킨 치킨 치켜들어 먹어요. 바삭! 양념치킨의 매력도 만만치 않다고. 이름만 들어도 힘이 나. 치킨 치킨. 한 입만 먹어도 신이 나. 치킨 치킨. 프라이드 치킨은 이제 그만. 지금부터 대세는 양념치킨.
새콤달콤 양념옷 손가락도 쪽쪽쪽 치킨계의 매력쟁이 양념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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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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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의 주문. 왼손은 닭다리 오른손은 닭날개 치킨 치킨 치켜들어 먹어요.
최고의 치킨은 나 프라이드 치킨.
너의 시대는 지났어. 이젠 나 양념치킨이지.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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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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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치킨. 왼손은 닭다리 오른손은 닭날개 치킨 치킨 치켜들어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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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켜들어 먹어요. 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뭐부터 먹지?
고민할 게 뭐 있어? 프라이드 치킨 한 입, 양념치킨 한 입, 둘 다 먹으면 행복이 두 배. <laughs>
오, 나도! 너무 맛있어! <laughs> 토니, 나 피자 먹고 싶어.
응, 나도.
토니는 무슨 피자가 먹고 싶은데?
직접 만든 우리만의 특별한 피자?
우리만의 특별한 피자? 멋지다! 근데 어떻게 만들지?
피자 돌림판을 돌려서 만들자.
피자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리자 오 피자 돌림판. 무슨 재료 나올까 특별한 피자. 예!
빙빙빙 뱅뱅뱅 돌려 돌려. 초콜릿? 빙빙빙 뱅뱅뱅 돌려 돌려. 스파게티? 특별한 나만의 피자, 초코 스파게티 피자.
빙빙빙 뱅뱅뱅 돌려 돌려. 계란 후라이? 빙빙빙 뱅뱅뱅 돌려 돌려. 솜사탕? 특별한 나만의 피자, 계란 솜사탕 피자.
무슨 재료 나올까 특별한 피자.
예!
빙빙빙 뱅뱅뱅 돌려 돌려. 바나나다! 빙빙빙 뱅뱅뱅 돌려 돌려. 생선? 특별한 나만의 피자, 생선 바나나 피자.
빙빙빙 뱅뱅뱅 돌려 돌려. 지팡이 사탕? 빙빙빙 뱅뱅뱅 돌려 돌려. 오이? 특별한 나만의 피자, 사탕 오이 피자.
돌려 돌려 돌리자 오 피자 돌림판. 무슨 재료 나올까 특별한 피자. 예!
아, 배고파. 어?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손님, 여기에요, 여기 고소하고 쫄깃쫄깃한 피자 있어요.
와, 내가 좋아하는 피자, 피자. Oh yeah. <laughs>
저 잠깐만 손님. 겉바삭 속 촉촉한 치킨은 어떠세요?
오, 치킨, 치킨.
<laughs>
정말 맛있겠다.
이봐요, 우리 가게에 먼저 온 손님이라고요.
에헤이, 뭘 먹을진 손님이 결정한다고요. 자, 뭘로 드릴까요, 손님?
뭘 먹지? 둘 다 맛있어 보여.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아, 고민돼.
둘 중에 뭐 먹을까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쫄깃쫄깃 피자,
바삭바삭 치킨.
뭐 먹을까?
자, 손님, 고민은 넣어두세요. 새콤달콤 토마토 소스 알지요? 치즈, 야채, 고기, 새우 뿌려 팡팡 따끈따끈 화덕 안에서 제대로 맛나는 피자. 입을 크게 아 늘어난다 늘어난다 치즈가 쭉쭉. 새우 피자, 치즈 피자, 페퍼로니 피자. 골라봐요 골라봐요 원하는 대로. 입안 가득 퍼지는 환상적인 입맛.
둘 중에 뭐 먹을까 뭐 먹을까 뭐 뭐 뭐 뭐 먹을까? 쫄깃쫄깃 피자, 바삭바삭 치킨, 뭐 뭐 뭐 뭐 먹을까?
오늘은 치킨이 당기실걸요? 고루고루 튀김옷 입혀 알죠? 뜨거운 기름 속에 붕덩 붕덩 노릇노릇 바싹 튀기면 제대로 맛나는 치킨 입을 크게 아! 한입 두입 세입 네입 들어간다 쭉쭉. 양념치킨, 간장치킨, 후라이드 치킨 골라봐요 골라봐요 원하는 대로. 입안 가득 퍼지는 환상적인 입맛.
쫄깃쫄깃 피자를 드셔야지요.
에헤이, 바삭바삭 치킨을 드셔야지요.
피자!
치킨!
둘 중에 뭐 먹을까 뭐 먹을까 뭐 뭐 뭐 뭐 먹을까? 쫄깃쫄깃 피자, 바삭바삭 치킨, 뭐 뭐 뭐 뭐 먹을까?
바삭바삭 치킨.
아, 사장님, 양념치킨 2마리하고요. 간장치킨 1마리 주세요. 그리고 페퍼로니 피자 한 판에 새우피자 2판 주시고요. 양파는 빼고 모짜렐라 치즈는 많이 많이. 아, 콜라는 다이어트 콜라로 주세요.
정말 맛있다. 여기요, 피자 한 판 더 주세요.
치킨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예요?
아, 예예예, 갑니다, 가요.
3번 테이블에 간장치킨 나왔습니다. 다음 2번 테이블.
이 손님들 먹어도 너무 먹네요. <laughs>
여러분, 다양한 맛을 한번 느껴보세요. 눈을 가리고 맛을 본 후 어떤 음식인지 맞춰보세요. 해보실 분? 엄청 재밌을 텐데. 아무도 없나요? 휴. 안녕, 우린 주니토니야.
우리가 해도 될까?
당연하지. 맛을 보고 어떤 음식인지 맞히면 내가 맛있는 요리를 해줄게. 좋아, 도전! 어떤 맛이 날까? 단맛. 어떤 음식일까? 딸기. 딩동댕 딩동댕 달콤한 딸기. 맛있는 딸기 케이크. 냠냠냠냠냠 맛있다. 어떤 맛이 날까? 짠맛. 어떤 음식일까? 베이컨. 딩동댕 딩동댕 짭짤한 베이컨. 맛있는 베이컨
냠냠냠냠냠. 최고! 어떤 맛이 날까?
우에, 신맛.
어떤 음식일까?
라임인가?
땡! 다른 거.
아, 레몬!
딩동댕 딩동댕 새콤한 레몬. 맛있는 레모네이드. 시원해. 어떤 맛이 날까? 쓴맛. 어떤 음식일까? 자몽! 딩동댕 딩동댕 씁쓸한 자몽. 맛있는 자몽 샐러드.
자몽은 너무 쓴데.
아, <laughs> 우린 그럼 이만. <laughs> 안녕. 맛있는데? 쓰긴 쓰네. <laughs>
어? 뭐해, 토니?
<laughs> 짜잔! 바나나 버거지롱. <laughs>
우에, <laughs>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진짜 엉뚱한 음식 조합이네.
그래도 웃기긴 하지?
<laughs>
<laughs>
토니, 나도 엉뚱한 음식 조합 생각해볼래.
맛있거나 맛없거나 둘 중 하나. 냠냠. 우에. 상상 속 엉뚱한 요리.
새우 좋아해.
새우 좋아.
케이크 좋아해.
케이크 좋아.
그럼 새우 케이크는?
새우 케이크? 왜? 좀 이상해. 젤리 좋아해.
젤리 좋아.
수프 좋아해.
수프 좋아.
그럼 젤리 수프는?
젤리 수프? 좀 이상해.
맛있거나 맛없거나 둘 중 하나. 냠냠. 우에. 상상 속 엉뚱한 요리.
정말 엉뚱한데 재밌다.
준이 꽤 잘하는데?
피자 좋아해.
피자 좋아.
쉐이크 좋아해.
쉐이크 좋아.
그럼 피자 쉐이크는?
피자 쉐이크? 우와, 좀 이상해. 랍스터 좋아해.
랍스터 좋아.
시리얼 좋아해.
시리얼 좋아.
그럼 랍스터 시리얼은?
랍스터 시리얼? 우와, 좀 이상해.
<laughs> 상상도 안 가는걸.
재밌지? 나 또 엉뚱하게 만들어볼래. 소시지 좋아해.
소시지 좋아.
주스 좋아해.
주스 좋아.
그럼 소시지 주스는?
소시지 주스? 우에! 좀 이상해. 초콜릿 좋아해.
초콜릿 좋아.
파스타 좋아해.
파스타 좋아.
그럼 초콜릿 파스타는?
초콜릿 파스타? 달콤한 초콜릿 파스타. 맛있겠다. 맛있거나 맛없거나 둘 중 하나. 냠냠. 우와! 상상 속 엉뚱한 요리. 예! <laughs>
자, 이제 바나나 버거가 어때?
왜? 난 싫어!
아이고, 우리 공주, 이렇게 밥을 안 먹으면 어떡하니?
세계 최고의 요리사들이 내로라 하는 요리들을 만들어도 다 싫다니 어쩌면 좋아요.
아, 다 맛이 없어요.
그렇다면 마지막 방법으로 는 어떻습니까?
오, 좋은 생각이에요.
그거 참 좋은 해결책이로군.
<laughs> 주니토니 도와줘!
주니
토니! 요리사로 변신!
주피 주피 주피추
만능 요리사!
주피 주피 주피추 주니토니 변신! 아삭아삭 채소 탱글탱글 과일 먹기 좋은 크기로 칼질도 척척 새콤새콤한 달콤달콤한 이번 요리는 과일 샐러드. 요리 요리 요리요 먹음직해 입안 가득 터지는 과일즙. 요래 요래 요래요 또 먹을래. 요래 요래 우린 최고 요리사.
먹었다, 먹었어. 공주가 접시를 다 비웠다. <laughs>
주니, 다음은 향기로운 요리를 해볼까?
좋아.
쫄깃쫄깃 반죽 발라발라 소스 바삭바삭빵 치즈도 쭉쭉 따끈따끈한 알록달록한 이번 요리는 꽃꽃꽃 피자.
요리 요리 요리요 먹음직해 입안 가득 퍼지는 꽃향기. 요래 요래 요래요 또 먹을래. 요래 요래 우린 최고 요리사.
어머나, 저건 저도 먹고 싶네요.
나도요.
탱탱한 면발, 싱싱한 해물, 지글지글 보글보글 불맛도 척척, 토마토 소스, 크림 소스. 이번 요리는 바다 바다 파스타. 요리 요리 요리요 먹음직해. 입안 가득 차오르는 바다내음. 요래 요래 요래요 또 먹을래. 요래 요래 우린 최고 요리사.
근데 공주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디저트가 남아있습니다.
촉촉한 버터, 달콤달콤 초코, 달콤한 디저트, 장식도 척척, 와삭와삭한, 바삭바삭한. 이번 요리는 쿠키트리.
요리 요리 요리요 먹음직해. 입안에서 펼쳐지는 마법. 요래 요래 요래요 또 먹을래. 요래 요래 우린 최고 요리사. 요래 요래 요래요.
주니토니, 공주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를 해주어 참으로 고맙구나.
그래, 우리 걱정도 한시름 덜어주었어.
공주님이 계속 잘 드셔야 할 텐데 걱정이에요.
준이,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 줄 몰랐어요. 계속 먹게 되네. 어머.
잘 먹겠습니다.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 <laughs> 오늘은 빵만 먹어야지.
안 돼, 토리. 영양소는 골고루 섭취해야지.
탄단지를 다 먹어주는 게 좋아. 탄단지? 탄단지가 뭔지 모르나 본데?
그럼 우리가 알려줘야지. 도와줘, 탄수화물!
난 탄단지에 탄탄수화물, 에너지 하면 나 탄수화물. 고구마, 감자, 쌀, 밀에 들어있지. 날 먹어줘야 기운이 쑥쑥 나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단지. 골고루 고루 챙겨 먹자. 3대 영양소 탄단지. 다음, 단백질. 난 탄단지에 단백질. 근육하면 나 단백질. 소고기, 우유, 달걀, 콩에 들어있지. 근육, 피부, 머리카락 다 내가 만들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골고루 고루 챙겨 먹자.
탄단지
3대 영양소 탄단지.
마지막 지방.
난 탄단지의 지방 체온 조절에 지방 기름 버터 땅콩에 들어있지. 네, 날 너무 많이 먹으면 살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골고루 고루 챙겨 먹자.
탄단지. 탄단지. 누구 하나 빼놓지 마. 우리 셋 다 먹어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우리 몸을 만들고 힘을 주는
탄단지. 탄단지. 3대 영양소 탄단지.
주니, 저거 정말 맛있겠다, 그치?
응, 세상엔 정말 맛있는 음식이 많은 것 같아. 우와, 나는 저거 저거!
우리가 매일 먹는 밥보다 맛있을까?
어떤 맛인지 다 먹어보고 싶은데.
그럼 우리
세계의 음식을 찾아서 출발! 가자, 가자, 가자! 음식 따라 따라 따따따 세계 여행 따라 따따따 음식 따라 따라 따따따 세계 여행 따라 따따따. 한국 비빔밥 불고기 김치, 중국 훠궈 마파 두부 만두, 일본 스시 나또 라멘 오니기리, 베트남 반미짜조 분짜포. 음식 따라 따라 따 세계 여행 떠나 주니 토니와 함께.
태국 똠양꿍 팟타이 솜땀, 인도 커리 난 탄두리 치킨, 미국 햄버거 핫도그 도넛, 멕시코 또르띠아 나초 타코. 음식 따라 따라 따 세계 여행 떠나 주니 토니와 함께.
이탈리아 피자 스파게티, 스페인 파에야 하몽 샹그리아, 프랑스 바게트 치즈 크레이프, 영국 피시앤칩스 요크셔 푸딩. 음식 따라 따라 따 세계 여행 떠나 주니 토니와 함께. 음식 따라 따라 따따따 세계 여행 따라 따따따.
주니, 나 배가 터질 것 같아.
다음엔 적당히 먹자.
으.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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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구독과
좋아요.